여기 뭐예요? 뭐 디자인. 아, 쇼 윈도우에다가 이렇게. 아, 너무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해놨네. 아이고, 이 골목에가 이런 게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. 문화 공간이죠. 뭐 술 좋아하는 사람 좋겠네요. 이런 거. 술병이나 커피잔 이런 것들이. 액세서리들이. 아, 그릇들이 참 아기자기한 게 이쁜 게 많네요. 접시도 조그만 게. 아유, 앙증맞아서 이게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들고 먹나. 아이들 소꿉장난 같아요. 뭐 아마도 일본식 그 무슨 술 마실 때 그 쓰는 잔 같기도 해요. 옛날 우리 대학 시절에 많이 샀던 못난이 삼형제도 있네요. 이거 어느 적 건데 지금도 있어, 못난이가. 아, 멋있어요. 멋있어. 멋있어. 밀레니엄 레스토랑이었네. 레스토랑. 레스토랑에 그 여러 가지 일식 커피잔들, 뭐 접시들, 술잔들 그런 것들이. 여기는 뭐 대포 식당, 육즙 가든 숙성, 통잡수살, 특목살, 직화 불고기, 방배동이 먹자골목이 옛날에 유명했죠. 여기는 쌈밥 전문. 여기가 뭐 실제로 카페 골목 저쪽에 먹자골목 유명한데 이쪽도 먹자골목이에요. 옛날에 족발을 팔았는데 참 맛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없어졌네요. 내 단골 했던 고춧가루를 나는 농사 안 지을 때도 고추를 사다가 빻아서 김장을 담았는데 그 집이 그대로 있네요. 이게 해당화라고 그러나 어사화라고 그러나. 이게 항시 봐도 이뻐요. 예. 도시에서 봐나.